네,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낮아져 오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매년 해마다 같은 절기가 아니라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이 우리가 서로 먹고 마시며 즐기는 그런 우리만의 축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전하고 성탄절의 기쁨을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복된 성탄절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난 대림절에 우리가 살펴봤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스리실 나라, 새롭게 오셔서 다스리실 나라는 소망과 평화와 기쁨과 사랑의 나라였습니다. 이제 오늘은 영광의 나라라는 제하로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성탄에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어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평화의 소식이 되어서 정말 우리 삶 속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은요, 1절과 7절을 보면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구유에 낮아져 오셨을까, 그것에 대한 간단한 배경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1절을 보면은 2장 1절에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당시 로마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도, 이 가이사 아구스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 황제 시저를 의미합니다. 시저. 그 황제가 영을 내려서 호적을 하라고 했고, 그래서 나사렛에서 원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원래 이 베들레헴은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태어난 곳은 아니지만 오늘날 우리로 이야기한다면 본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셉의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시는 요셉의 이 조상이 누구냐? 다윗이에요. 그 다윗의 고향이 바로 베들레헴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러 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4절과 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2장 4절과 5절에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자, 여기서 호적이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한다면은 인구 총조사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호적을 하는 이유는 뭐냐? 첫째는 황제의 치적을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세금을 징수하고자 하는 것이고, 또 마지막 세 번째 목적은 이 싸움에 나가는 이 군인들을 확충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호적을 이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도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마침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이미 차서 여관에 있을 곳이 없다 보니까 구유에 예수님을 낳아서 뉘어놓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6절과 7절, 누가복음 2장 6절과 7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만군의 주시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낮아져 오신 것만 해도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데, 그 예수님께서 정말 말이나 소가 먹이를 먹는 구유에 누이게 되었다. 그리고 강보라는 건 아주 거친 천을 의미하는데요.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이게 되었다는 것은 이 세상의 가장 낮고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8절에 보니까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양떼들을 지키다가 9절에 주의 사자 곧 천사가 목자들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게 됩니다. 그리고 무서워하는 목자들을 안심시킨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 무엇입니까? 10절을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바로 이것이 복음이죠. 복음, 좋은 소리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낮아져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그야말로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복된 소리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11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바로 우리를 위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다는 소식, 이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게 될 텐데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이 목자들에게 천사가 전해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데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의 표적이 뭐냐? 아기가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워 있을 것이다. 이것을 말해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이 기쁜 소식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천군들과 그 이야기를 전해준 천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4절에 우리 다 함께 역시 읽어보도록 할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들 중에는 평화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광에 해당하는 헬라어 이 독사라는 것은 이 발음이 좀 그렇긴 한데요. 이 영광에 해당하는 이 헬라어는 9절에 나오는 영광과 똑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의 영광이라는 단어는 사실은 이 헬라라는 이 독사라는 영광이라는 이 단어는 사람에게 사용되는 것이 원래는 아니었어요. 오직 하나님에게만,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사용할 수 있는 단어였죠. 그래서 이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존재가 어떤 것인가를 알려드리는 그런 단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가장 최고의 우리 인생의 지배자요, 창조주요, 그리고 우리 삶에 임재하시는 그런 영광의 주인으로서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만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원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거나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할 때만 사용되어지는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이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겐 최고의 소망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구약 시대의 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 자체가 상당히 고통스럽고 두려워하는 일이었습니다. 왜 그러느냐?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에 가까이 갔다가 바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고 최고의 영예일지는 모르지만 이 구약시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유대인들에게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범접할 수 없는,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러한 경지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당시 이 하나님의 영광은 죄인인 이 사람들과 섞일 수가 없는 가장 거룩하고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유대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었죠. 원래 아담에게 죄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뱀의 유혹으로 그가 죄를 짓고 난 이후에 죄가 인간 세상에 들어왔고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 완전히 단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는 올 수 있었지만 우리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는 일 외에는 인간이 하나님을 직접 찾아갈 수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들이나 구약의 제사장들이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 아닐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죄가 들어왔고 이 죄로 인해 우리 인간과 하나님 사이가 완전히 단절된 상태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 자체가 바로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9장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으로 갈 때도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계시는, 임재하고 계시는 그 시내산 가까이 오지도 못하게 했지요. 그래서 백성들은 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자체가 두려워하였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는 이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느냐? 셋째 날 아침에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러 가는 그 때를 묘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면은 우리 눈에 보이게, 우리 귀에 들리게 이런 소리나 어떤 모습으로 임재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뻐하고 춤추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고 떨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19장 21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죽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로 하여금 가까이 하나님을 보려고, 하나님이 무슨 구경거리인 것처럼 하나님을 보려고 갔다가는 다 죽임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모세로 하여금 백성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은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산에서 내려온 이후에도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너무나 엄청났기 때문에 20장 18절과 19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더 기쁨과 감사가 넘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은 백성들에게 나타나지만은 바로 직접 백성들에게 임재하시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지명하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임재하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구약에는 누가 있습니까? 선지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서 이 모세가 첫 번째 십계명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내려왔을 때 그들이 우상을 경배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렇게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첫 번째 그 십계명 돌판이 깨졌어요. 모세가 던져서 깨트렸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다시 하나님께서 십계명 돌판을 줄 테니까 올라오도록 하죠. 그 모세가 두 번째 돌판을 가지고 내려왔을 때도 이 모세의 얼굴에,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과 대면하여 있으면서 모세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너무나 드러났기 때문에 백성들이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34장 30절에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이제 모세가 두 번째 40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두 번째 십계명에 적힌 돌판을 갖고 내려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론과 온 이스라엘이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나중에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가리기 위해서 수건을 머리에 썼어요.
이후에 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십계명 적힌 그 돌판을 성막 안에, 그리고 지성소 안에, 지성소 안에도 법궤 안에 보관을 하도록 했고, 그 법궤가 보관되어 있는 지성소에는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들어갔다가는 바로 즉사하게 됩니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오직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만은 대제사장만 한 번 딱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아담의 범죄 이후에 죄가 들어온 인간은 타락하고 범죄함으로 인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접촉하는 모든 사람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기뻐하고 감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두려워하고 탄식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임재를 봤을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사야 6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아니, 도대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그 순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해야 될 텐데, 펄쩍펄쩍 뛰며 너무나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해야 될 텐데, 그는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화로다 화로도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그는 탄식했다는 겁니다. 왜냐? 죄인 중에 입술이 부정한 사람 중에 자기가 입술이 부정한 사람 곧 죄인이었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만군의 여호와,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배웠기 때문에 이제는 자기는 죽게 되었다는 것을 그는 이렇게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9절에도 보면은요, 주의 사자가 이 목자들 곁에 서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었을 때 그 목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역시 기뻐하고 즐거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워하고 떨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은요, 절대로 우리 죄인인 인간이 가까이 할 수도 없었고 해도 안 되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낮아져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받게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아멘. 이전에 우리 인간은 죄가 있었기 때문에 이 죄를 해결할 길이 없었어요. 항상 죄 문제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즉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무서워하는 그런 삶을 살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난 이후로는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원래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입적되는 하나님의 자녀로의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특권과 권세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4장 6절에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비췄다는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즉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즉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지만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즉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그 특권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죄인에서 의인의 몸으로, 그리고 영원한 형벌을 받을 몸에서 하나님의 자녀와 상속자로 그 모든 신분이 옮겨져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게 되었음을 감사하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처럼 받았으니 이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영광으로 나오리라. 아멘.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됩니다. 이전에 우리는 어둠의 자녀였지만 이제 빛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낮아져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인 줄 믿고, 이 거룩한 성탄절, 이 성탄절의 의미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가 이제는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온 세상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다는 자부심과 그리고 기쁨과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도 힘들고 힘들어 지치고 그래서 정말 일어날 힘도 없이 누워있는 분이 계십니까? 삶의 고통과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삶의 질곡과 질병의 아픔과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여전히 여러분 삶 속에 힘들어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로 낮아져 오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수님의 성탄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성탄의 기쁨과 감사를 통해서 높은 곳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들 중에 평화의 소식이 되어서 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온 세상 다른 사람들에게도 비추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4절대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모든 흑암의 그림자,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어둠의 그림자, 질병의 그림자, 죽음의 그림자, 절망의 그림자, 고통의 그림자를 몰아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이 땅의 빛이었고 여러분의 삶 속에 빛이었음을 분명히 믿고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022년 마지막 주일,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의 기쁨과 이 소식이 이 세상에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되어서 아직도 우리 삶 속에 드리워져 있는 흑암이 몰아내고 흑암을 몰아내고 그리하여서 여러분의 삶 속에 치유와 회복과 기쁨과 구원과 영광의 역사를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